뜻을 정한 다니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의 기도의 특징을 한마디로 또 정리하면 뭔가? 하늘의 뜻을 구하는 기도예요. 하늘의 뜻을 구하는 기도. 어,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 년 전에요. 귀족 출신의 사람이었던 다니엘. 바벨론이 이스라엘 침공했을 때 포로로 끌고 갑니다. 어, 엘리트 귀족 출신의 믿음의 청년이었어요. 포로였지만 열여섯 살의 어린 나이에 고위공직자로 발탁되게 됩니다. 정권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고 왕이 네 번이나 바뀌는 그런 격동의 시기를 지내면서도 어, 이 고위공직에서 물러나지 않고 꾸준하게 팔십 세가 넘도록 영향력을 끼치며 사람들에게 좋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본을 보였던 그런 전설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단순히 한 사람이 탁월하구나, 이 사람의 능력이 탁월하구나, 이것으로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능력이 이 사람에게 기름 부어져서 역동이 일어나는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어, 기도의 사람 다니엘을 오늘 설명하고 있지요. 그 인생을 또 요약해보면요, 두려움과 마주하는 인생이더라. 그 인생이 우여곡절이 참 많은데 늘 그가 선택했던 것은 두려움과 정면으로 마주했던 인생. 벼랑 끝에서는 담대한 인생이 바로 다니엘의 인생입니다. 출세길을 눈앞에 두고요, 왕의 진미를 거절합니다. 우상에게 절하기보다 사자굴에 들어가는 것을 선택하지요. 죽음의 위협 앞에 모두가 다 마다하는 왕의 꿈을 해몽하기 위해서 그 앞에 나섰던 사람, 이게 바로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은 불운한 시대를 탓하면서 주저하지 않고 오히려 시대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다. 다니엘의 기도가 위대한, 위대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늘의 뜻을 구하는 기도였기 때문에. 어두운 세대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나 여기에 주목하고 그 말씀에, 그 음성에 기도함으로 귀를 기울였다. 다니엘은요, 또 절대 굽히지 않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뜻을 정하면요, 그 뜻대로 어떤 위협이 환난이 찾아와도 누가 와서 위협을 해도 뜻을 굽히지 않는 곧은 신앙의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는가? 아, 천성적으로요, 사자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도 불사하고 용맹한 사람이었는가? 출세길에 별로 관심이 없었는가? 아니에요. 그도 무서웠을 거예요. 두려웠을 겁니다. 가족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고, 그냥 그렇게 무명한 인생으로 사라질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사역이 실패로 끝날까봐 두려워하고, 지독한 외로움이 두렵고, 그런데 그런 두려움과 매일매일 마주하면서 용기를 내는 것이죠. 다니엘이 이처럼 이 두려움과 마주하며 용기를 낼 수 있는 원동력이 어디 있는가? 오늘 성경은 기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에 얼마나 두려운 일이 많습니까? 시시때때로 예상치 못하는 일들이 우리를 엄습하고 우리의 마음을 두렵게 하는데 두려움과 마주하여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성공의 비결을 다니엘은 기도의 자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시온의 빛교회 성도님들이 날마다 담대하게 기도의 줄을 붙잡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대로 살기 위해서 용기가 필요해요. 몰라서 못 사는 게 아니라 용기가 없어서 못 사는 겁니다. 근데 기도할 때 용기가 생겨요. 기도할 때 믿음이 생겨요. 기도할 때 두려움과 마주하는 담대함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결단하면 하나님이 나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실 것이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면 하나님은 내 인생을 더 위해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기도할 때 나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위하여 열심히 일할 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다는 그 믿음이 회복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게 언제 생기는가? 기도할 때 생기는 거예요. 머리로는 안 생겨요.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할 때, 야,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는구나. 하나님의 능력에서 우리를 붙잡으시는구나. 눈동자와 같이 귀하게 보호하시는구나. 기도할 때 믿음이 생겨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요, 말씀대로 하나님 인도하심대로 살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대부분 사람들이요, 돈 주면 말씀대로 안 살고 흔들립니다. 권력 주면 흔들려요. 갈짓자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렇지 않았어요. 왜 그런가? 기도로 하늘의 뜻을 깨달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하늘의 뜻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니까 세상을 살아가는데 다르게 살아가요. 오늘 특별히 우리 아이들이 이 자리에 왔잖아요. 다니엘과 같은 아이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 세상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없는 스타가 되려고요, 막 이렇게 노력합니다. 우리 아이들한테도 야, 너 내 미래 꿈이 뭐냐? 아이돌 되는 게 꿈이래요. 스타가 되고 싶대요. 세상의 꿈이 그래요. 스타가 되고 인기를 얻고 꿈을 먹고 살고. 하나님은요, 우리 아이들이요, 세상의 인기를 먹고 사는 스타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새벽별과 같이 빛나는 믿음의 아이들로 자라기를 원하는 것이죠. 언제 그렇게 되는가? 기도할 때 아이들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꿈 너머의 꿈을 꾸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스타, 하나님의 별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사람은 두려움 이면에 담대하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에게 어, 기회가 찾아왔어요. 세상 말로 하면요, 기회가 아니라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왕이 하루는 꿈을 꾸었는데 이 꿈이 너무나 어, 생생한 거예요. 아무리 잊어버리려고 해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 꿈이 내용하는 것이 무엇인지 너무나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왕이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 온 나라 안에 있었던 박수와 무당과 술객들 다 불러 모아서 내 꿈을 좀 해몽해 보아라. 이런 일들은 우리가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내가 어제 꾼 꿈이 이런 꿈인데 이 꿈 뜻이 무엇이요? 해몽 좀 해주시오. 그런 경험은 많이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꿈에 대해서 이건 이런 뜻이고요, 저건 저런 뜻입니다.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느부갓네살 왕이 영특해요. 지혜가 있어요. 아니, 내가 그냥 술객들의 세상 사람들의 지혜를 가지고 말하는 그런 허무맹랑한 말을 듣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이 꿈이 정말 특별한 것 같으니까 이 꿈의 내용도 맞추고 이 꿈의 해석도 뭔지 그렇게 좀 시험을 해봐야겠다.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자신이 꾼 꿈의 내용은 말해주지 않고 내가 무슨 꿈 꾸었는지 맞춰봐라. 그리고 그 꿈의 내용이 무엇인지 해석해줘라. 이것을 사람들에게 말한 것이죠. 꿈의 내용은 알려주지 않고 해몽을 요구한 거예요. 아무리 영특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왕이 꾼 꿈, 밤에 무슨 꿈 꾸었는지 어떻게 알 거예요? 마치 내가 지금 누울까 일어날까 앉을까 한번 맞춰봐라, 이것과 똑같은 거죠. 정말 신의 계시로 꿈을 해몽하는 사람이라면 꿈의 내용도 알고 그 해몽도 정확할 것이다 라는 생각에 느부갓네살 왕이 이런 요청을 한 거예요. 나라에서 유명한 무당 다 불러놓고 요청했는데 다 아무도 대답할 수 없습니다. 해석을 못하면 내가 너의 몸을 쪼개어 죽이리라. 아무도 대답 못하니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이제 다니엘 차례가 돼요. 다니엘, 너도 못 맞히면 몸이 쪼개어지고 죽임당한다. 다니엘은요, 자신을 죽이러 온 사람들에게 잠시 시간을 달라고 요청해요. 그리고 그의 세 친구와 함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그날 밤에 응답해 주세요. 환상을 통하여 그가 보았던 꿈이 무엇인지 보여주시고요. 그 꿈의 내용의 해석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환상을 통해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이제 왕 앞에 꿈의 내용과 그 해석을 가지고 나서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이요, 꿈을 해석하고 하늘의 비밀을 깨달은 다음에 왕 앞에 걸어가는 그 발걸음이 어땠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목숨이 위태롭던 인생이 하늘의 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하늘의 비밀을 깨닫고 나니까 자신감이 생겨요. 믿음이 생겨요. 미소가 회복됩니다. 그 발걸음이 힘차져요.
모두가 두려움에 벌벌 떨며 왕 앞에 나서기를 싫어하는데, 세상에 나서기를 싫어하는데, 두려움 앞에 마주서기를 힘들어하는데, 죽음의 칼을 가진 앞에서 다니엘의 발걸음은 얼마나 담대했겠는가? 얼마나 거침이 없는가? 우리 기도의 사람들의 발걸음이 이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때 하늘의 뜻을 깨달은 사람들의 발걸음은 담대한 거예요. 벼랑 끝이라 할지라도, 사자굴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풀무 속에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늘의 비밀을 깨달은 하나님의 영광의 사람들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과 장소와 시대를 탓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피하지 마세요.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 앞에 갖다 놓고 기도하십시오. 인생의 해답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질병과 사업과 우리 앞에 막혀있는 문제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과 말씀으로 우리 인생에 세상에서 찾지 못했던 문제의 해결책을 우리한테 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의 기도가 이것을 깨달았어요. 인생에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난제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하나님은 문제의 해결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 가운데 하늘의 비밀이 깨달아지는 놀라운 은혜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이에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나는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다니엘처럼 기도하면 하나님은요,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기도가 바로 이 다니엘의 뜻을 정한 기도의 모습을 쫓아가야 되는 것이. 다니엘이 인생의 비밀에 대한 해답을 가지고 왕 앞에 나아갈 때 모두가 두려워 벌벌 떠는 뒷걸음질하는 그 연약한 상황 속에서 왕이 오히려 다니엘의 그 해석 앞에 엎드려 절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네가 믿는 하나님이 참신이구나. 하나님을 인정하는 놀라운 생명의 은혜가 그 자리 가운데 기름 부어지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들의 인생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능력의 인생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시온의 빛교회 성도님들의 인생이 그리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움이 변하여 담대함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용기가 백배하여서 하늘의 비밀을 깨닫고 세상을 향하여 힘찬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십시오. 기도로 승리하십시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늘의 비밀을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충만하게 기름 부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